매년 9월 10일은 세계 자살 예방의 날입니다. 단순히 자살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는 것을 넘어 자살은 예방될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뜻깊은 날이기도 합니다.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은 2003년 세계보건기구와 국제자살예방협회가 공동으로 제정했습니다. 자살이 개인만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임을 인식하고 전 세계가 예방 노력에 동참하도록 독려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자살 예방 및 생명 존중 문화 조성을 위한 법률에 따라 세계 자살 예방의 날과 같은 매년 9월 11일 자살 예방의 날로 제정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OECD 국가 중 자살률 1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때문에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이 우리에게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는 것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자살 위기에 처한 사람에게는 혼자만의 힘이 아닌 사회적 연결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용기를 내어 도움을 요청하고 주변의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것. 이것이야말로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노란 리본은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상징합니다. 희망과 생명의 소중함을 의미하는 이 리본처럼 우리 모두가 희망의 메신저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체계적인 자살 예방 정책으로 놀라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핀란드는 국가자살 예방 프로젝트를 통해 20년 새 자살률을 절반으로 줄였고, 일본 역시 자살 대책 전담 조직을 구성해 12년간 자살률을 30% 감소시켰습니다.
선생님께서 이제 생각하시기에 가장 좀 성공적인 자살 예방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나라 한두 나라 좀 한번 소개를 해주시고, 저희 아무튼 그 우리나라는 그걸 좀 벤치마킹을 해야 될 입장이니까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북유럽이 이제 복지나 이런 게 되게 잘 되어 있는데 자살률이 엄청 높았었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국가가 좀 주도해서 이제 자살 예방 사업이나 이렇게 한 거는 이제 핀란드가 최초로 했었고, 이제 그 국가 자살 예방 사업을 시작을 해서 이제 상당히 이제 줄인 상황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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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연구에 따르면 이런 체계적인 자살 예방 프로그램은 평균 연간 자살률을 전년 대비 14.2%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명 존중이라는 근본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나라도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 자살률이 2019년부터 조금씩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어 희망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의 눈빛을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실천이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